입니다. 오늘 주한이과 함께 개조심을 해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맨 처음에 이렇게 하고 개조심을 넣습니다.
저는 주원이에요.
그 다음에 여기 일단은 무서워가지고
여러분 지금 좀 무지 떨려요. 유튜브님 먼저 해보세요. 잠깐 카드 섞어드릴게요. 줘보세요. 제가 섞어드릴게요.
이 카드를 섞으세요. 여기요. 뼈는 제가 넣어놓을게요.
네, 고마워요.
개야 아니냐?
여러분, 쭈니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.
아주 개가 눈을 펴려고 해. 쭉쭉쭉.
쭈니 유튜브죠.
쭉. 고양이 줄게. 이 고양이 손으로 저 뼈다구를 치면 돼.
자, 이제 전화 켤게요.
가위바위보해요. 누가 먼저 할 건지.
쭈니 유튜브가 방송이니까. 왜 안 되지? 안 내면 진다.
됐습니다.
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안 돼, 좋다!
자,
주세요.
고르세요.
이렇게 좀 적어. 아!
노란색 3개.
세 개.
자, 쭈니 유튜브 표정 어떨지 가보세요. 자, 쭈니 유튜브 긴장하고 있습니다. 가보세요.
용감하다!
유튜브. 쭈니
구했습니다. 한 개, 세 개, 세 개 도전.
유튜브 한 개. 아, 쭈니 유튜브 지금 3개. 아, 쭈니 유튜브 좋네요. 딱밥 한 대.
네!
자, 쭈니 유튜브 딱밥 먹는 거.
때리세요. 제 차례죠?
아, 아프다, 쭈니 유튜브님?
안 아파요.
아프다,
자, 다시 카드 섞어!
찐. 네.
이번엔 내가 꼭 이기겠어!
잠깐만요, 여러분.
개야, 조용히 좀 하렴. 더 끼어날 것 같은데. 뜬뜬, 뚜르르. 이 카드 한 장인데 운명이 걸려있다. 한 개 더! 파란색. 여러분,
자, 파란색 한 개예요, 여러분. 가보세요. 파란색. 맞죠? <coughs> 잠깐. 오, 찐 유튜브 잘했어요.
꺼냈습니다. 주한이 유튜브 차례입니다.
네. 아, 전 김주환이에요. 방송 이름이.
여기 섞으세요. 다시 넣어놓을게요.
됐습니다. 저 어디
여러분, 제가 뽑을게요.
얼마나?
한 개입니다.
한 개. 빨간색 한 개. 도전! 뜬뜬, 뜨르든.
여러분, 좀 긴장은 되네요.
아주 운명적인
여러분.
순간.
여러분, 주인이 없어요.
월월! <laughs> 월월! 건드려라! 월월! 월월!
여러분, 저 지금,
그렇지, 그렇지. 월월! 안 돼!
성공했어요! 예!
자, 합시다. 뽑아요.
이건 제 동생이에요.
동생이라고, 얘가?
자, 쭈니 유튜브 얼마나 잘할지 봐봅시다.
네.
제가 섞어드릴게요. 여러분.
다 보이는데, 뷰.
맞다. 이렇게 해야죠.
여러분, 제가 꼭 이번엔 잘하겠습니다. 꼭 주한이 당신의 딱밤을 막 때리고야 말겠어. 운의 힘이요!
준이가
맨 앞에! 아, 맨 앞에.
두 장.
두 개입니다, 빨간색.
빨간색 두 개입니다. 자, 빨간색 두 개.
이제 월월 하기 없이, 진짜. 솔직히.
준이 유튜브 아까 좀 했잖아요. 두 판 지면 끝. 준이 유튜브 한 개 잡았고요.
한 개 잡았고요. 저 두 개니까 한 개 더 잡으면 됩니다.
자, 이제 준이 유튜브 안 돼요. 잡으면 안 돼요, 여러분. 그럼 제가 딱밤 한 대 맞아요. 아, 제가 지네요. 준이 유튜브.
안 돼, 안 돼, 꺼냈어요, 꺼냈어요.
아, 그건
이건 어떻게 해야 돼요, 이럴 땐.
제가 잠시 방송 찍고 준이가 딱밤 먹는 모습을 이제 보여드릴게요. 여러분, 안녕. 됐어?
여러분, 주원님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
몰라요.
몰라요? 그럼 가위바위보에서
아니에요. 저 이제 영상 한번 보고요.
네, 암냠냠. 여러분, 이건 1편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꼭 한 번씩 눌러주고 2편도 기대해주세요. 바이바이.